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의 정선옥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의 마음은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광야 사십 일 금식 이후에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셨을까요? 도대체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사탄은 참으로 똑똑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연약한 인간의 육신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 이후에 육신적으로 가장 힘드실 그때에 예수님을 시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시험은 결코 쉬운 시험이 아닙니다. 북방 이스라엘의 선지자였던 엘리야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협박에도 너무나 당당히 믿음을 지켰던 엘리야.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의 이방 선지자와 싸워 이긴 엘리야. 그러나 그도 육신적으로 가장 연약할 때에는 이세벨의 작은 말 한마디에 그만 무너지고 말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고 난 이후에 굶주림으로 기진맥진하여 음식을 갈망할 때 식욕으로 예수님을 시험하였던 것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인간을 무너뜨린 식욕, 수많은 믿음의 거장들을 넘어지게 하였던 그 식욕, 그 동일한 방법으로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린 그 동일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것도 금식 사십 일 이후에 식욕을 통하여 예수님을 넘어지게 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에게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인 불신의 정신을 넣어주고자 했습니다. 마치 에덴 동산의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과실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접근하였던 것처럼 예수님에게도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고 접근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침례를 받으시고 요단강에서 올라오실 그때에 하늘에서 소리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예수님의 마음에 그 사실에 대한 의심의 마음을 넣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에덴 동산의 하와는 사탄의 그 부정적인 질문에 부정적으로 대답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의도에 넘어갔지만 예수님은 부정적으로 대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탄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의심의 정신을 넣어주고자 하였지만 예수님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완벽한 환경에 살았던 하와와 아담은 넘어갔지만 사천 년 동안 연약한 죄악의 체질을 물려받은 인성을 가지신 예수님은 넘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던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의 연약한 육신이나 자신의 지식이나 자신의 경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록되었으되라는 말씀을 의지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탄의 맹렬한 세 번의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비결 또한 이와 동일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감정보다 현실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함으로 그 모든 사탄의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도대체 어떤 마음을 가지셨기에 믿음의 조상들이 그렇게 어처구니 없이 넘어졌던 그 식의 유혹에서 넘어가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그 모든 유혹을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셨기 때문에? 저는 이 모습을 살펴보면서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분의 모든 관심의 대상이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관심은 자신이 아니라 바로 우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며 우셨다라고 우리가 사복음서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심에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에클라우센이라고 하는데 이 단어의 뜻은 눈물을 흘리면서 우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울음이 터져 나오는 그 통곡하면서 우는 것을 뜻합니다. 아무도 예수님께서 왜 우셨는지 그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바라볼 때 예수님의 생애는 그렇게 약한 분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목 놓아 통곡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멸망당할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까? 시험당할 제자들과 자기 백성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저들은 저들의 죄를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중보 기도하신 그 대상 또한 우리 인류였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전생애를 살펴보면 예수님은 항상 자신보다 제자가 그리고 자신보다 인류를 향한 사랑이 먼저였습니다. 그분의 모든 관심의 대상은 자신이 아니라 인류를 향한 긍휼의 마음이었습니다. 바로 인류였습니다. 그래서 이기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넘어간 식욕의 시험이 예수님은 자신을 위한 식욕보다는 인류를 향한 애끓는 사랑이 먼저였기 때문에 말씀으로 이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우리에게 앞으로 닥칠 수많은 유혹과 선악의 대쟁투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수많은 유혹과 선악의 대쟁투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유혹과 선악의 대쟁투 그 시점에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경험이나 지식이나 정신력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말씀을 의지할 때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탄은 그 옛날 하와와 믿음의 노독들을 유혹했던 동일한 방법, 그리고 예수님을 유혹했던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를 유혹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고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말씀을 의지하며 승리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위험의 순간에, 유혹의 순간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 자신을 바라보지 않고 나를 향한 사랑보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마음, 아버지의 마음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